그래서 제가 오늘은 경각심을 이제 상기시켜 드리기 위해서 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한번 알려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가져온 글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제 생각이 아니고, 제 생각도 조금 들어가 있긴 하지만, 뭐냐면 유명 다이어트 커뮤니티에서 모델이 다이어트에 대한 자신의 관점을 라이브 방송을 한 거를 녹취한 내용이에요. 회원이. 그러니까 그 모델이 한 얘기예요. 그래서 한번 그거를 들려드려 보면 참 좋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가져와 봤어요. 그 모델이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자의 모델이에요. 읽어봐 드릴게요. 사실 식욕억제는 본인의 의지입니다. 저는 식욕억제제는 진짜 안 먹었으면 좋겠어요. 보통 연예인들이랑 모델들이 나 이렇게 먹고 빼요 하는 식단이 거짓말인 게 많아요. 사실 그래서 정말 그게 싫어서 저는 어떻게 빼는지 이 모델들의 리얼한 상황에 대해서 얼마나 안 먹고 그 어린애들이 어떻게 빼는지 보여주고 싶었어요. 만약 그렇게 뺐을 때 몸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그걸 말해주고 싶어서요. 다이어트를 할 때 안 먹고 빼면 몸에서 나타나는 현상은 일단 몸과 피부가 정말 말도 안 되게 돼요. 화장도 전혀 안 먹고, 화장이 안 받는다는 얘기죠. 화장도 전혀 안 받고 엄청 피부가 푸석푸석해지고 탈모도 오면서, 그리고 이제 정말 뼈에 가죽만 남는 상태가 됐을 때는 그 아사 직전에 나타나는 증상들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몸에 여러 가지 알러지 일어난 것처럼 올라오고 간지럽거나 그런 것은 아닌데, 그리고 여자들만 느끼는 거지만 밑이 빠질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해요. 그게 몸에 좋겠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그 상태에서 이제 제가 한국에 와서 건강검진을 받게 되면 의사 선생님들이 무조건 엄청나게 혼을 냅니다. 진짜 몸 면역력이 다 떨어져 있기 때문에 한 달이 지나도 감기에 걸려도 한 달이 지나도 낫지를 않아요. 그러면서 코감기나 목감기, 몸살감기까지 복합적으로 계속 늘어나게 되고, 면역력이 높아질 때까지 낫지 않게 되는데 면역력 높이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아시나요? 한 번 떨어진 면역력 높이는 게 진짜 힘든데 아무리 쉰다고 해도 잘 쉬어지지가 않습니다. 왜냐면 스트레스를 이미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한국 와서 마인드 테라피를 하는데 요즘 현대사회에는 마인드 테라피가 정말 중요한 거라 생각합니다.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기 때문에 진짜 이렇게 모든 게 안 좋아지는 다이어트를 왜 하시나요? 왜 저를 따라하려고 하시는지 묻고 싶습니다. 저는 일이기 때문에 하는 것 뿐인데 여러분들은 일이 아닌데도 왜 다이어트를 하는지 묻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가끔 일반인 분들이 언니 다이어트 글 보고 힘을 얻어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요. 지금 굶고 있는 거 며칠째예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 정말 상처를 받습니다. 저는. 하는데 밑에는 제가 이제 생략을 했어요. 이 글이 엄청 길었고, 그리고 감정적인 부분은 이제 상처 공유가 될까봐 제가 제외를 하고 팩트에 대한 부분만 가져오게 된 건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많은 여성들이 이제 외형적으로 롤 모델을 삼고 있는 이런 대상이 직접 이런 말을 하는 것에 대해서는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이렇게 일침을 가하는 거잖아요. 그렇지만 다만 이런 이야기 자체를 힘겹게 하는 그 자체가 이 모델분한테 얼마나 힘이 들까, 그리고 얼마나 큰 심리 문제를 갖고 계실지가 좀 너무 안타까워지는 부분이기는 합니다. 근데 이분이 이 다이어트에 있어서 이렇게 객관적으로 말씀하실 수가 있을 수 있는 이유가, 다이어트 하지 마세요라고, 위험합니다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 이유가, 제가 항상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다이어트를 바라보는 관점 자체가 내가 외형에 대한 관심을 받고자 해서 다이어트를 상처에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모델이라는 일을 하는데 가치 추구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다이어트를 하기 때문에 감정적인 영향이 미치지 않아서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상처와 관련해서 내가 관심을 받고자 해서 다이어트 중독에 빠지시는 분들은 절대 이렇게 말씀 안 하십니다. 다이어트가 왜? 그리고 내가 외형이 예뻐지고 할 때마다 너무 재밌고 즐거워져요. 그냥 그게 자신의 몸을 학대하고 심리를 학대하는 거라고는 생각을 못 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제가 약간 TMI로 말씀을 드리는 게 뭐냐면은, 모델분들은 실제로 이렇게 아무리 노력을 한다고 해도, 그리고 앙상한 몸을 유지한다고 해도 평균적으로 약간 성년이 넘어가면 은퇴를 할 수밖에 없다고 해요. 왜냐면은 살의 문제가 아니라 여성으로서 이제 골반이 넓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임신과 자궁에 관련해서 골반이 넓어지게 되는 건 너무나 당연한 문제인데, 그러면 이제 우리가 말하는 이제 흔히 핏이 떨어지게 되니까 수명이 그렇게 길지 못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 가혹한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모쪼록 이제 모두가 이런 부분을 생각을 했을 때, 아, 저분은 일이니까 저렇게 그것을 감수하면서 하지만 나는 굳이 왜 해야 되나 라는 걸 좀 아시게 되면, 그리고 이제 마음과 몸 모두가 건강해질 수 있도록 다이어트 개념을 제대로 아실 수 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어요. 특히나 제가 가장 격하게 공감이 되는 부분이, 나는 일이기 때문에 하는데 여러분 대체 다이어트 왜 하시냐. 저도 그렇거든요. 대체 여러분 다이어트 하실 이유가 없어요. 예, 그 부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여러분의 외형적인 게 여러분의 행복을 좌지우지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이 살이 쪘든 아니든 그거는 여러분의 행복과 전혀 무관합니다. 나중에 이제 오늘은 시간이 돼서 조금 말씀을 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나중에 말씀드릴 계기가 되면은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특히나 내가 외형이 어떻든 간에 상처를 치료만 할 수 있다고 하면, 내가 갖고 있는 상처를 치료만 하고 관심을 받을 수만 있다라고 하면 행복 감정이 생성이 되거든요. 그거는 외형하고 전혀 무관합니다. 근데 그 관심에 대한 것은 되게 여러 종류인데, 외형적인 관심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타인이 주는 관심이 아니더라도 내가 나 스스로에게 내가 어떤 마음가짐을 갖고 있는지 돌아보는 것 자체도 스스로에게 주는 관심일 수 있고요. 그리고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성취감을 느끼는 것도 하나의 관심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자가적으로 그렇게 건강하게 내 안에서 힐링 체계를 만들 수가 있다라고 하면, 그러면 전혀 외형하고는 상관없이 뚱뚱하든 뭐라든 행복하게 살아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부분을 다들 좀 아셨으면 하는 이런 안타까움이 많이 크다라는 거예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